안녕하세요. 강선미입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 기본과정 중개사법 20번째 시간이고요. 중개활동 그리고 계약의 체결에 대해서 정리를 하여 보았습니다. 제일 먼저 셀링 포인트라는 용어를 보겠습니다. 판매 소구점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부동산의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고객에게 만족을 주는 특징을 셀링 포인트라고 합니다. 이러한 selling point의 추출 작업을 특징 분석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Selling point는 구매자의 성별이나 연령, 사회적 지위, 취향 이런 것들에 따라서 각각 다 다르게 인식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자, 그러니까 결국 사는 사람이에요. 구매자, 뭐 부동산을 산다거나 아니면 뭐 임차인, 그러니까 전세를 얻으려고 하는 자, 임차인, 권리를 취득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구매자라고 볼 때 그 구매자가 그 중점적으로 보는 사항, 그러니까는 구매를 결정하게 되는 사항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 거죠. 성별, 연령, 사회적 지위, 취향 이런 것들에 따라서 그 똑같은 부동산을 봐도 어떤 것을 중점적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다 다른다. 예, selling point가 다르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고객에게 만족을 주는 특징을 selling point라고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Selling point의 종류는 기술적 측면의 셀링 포인트, 경제적 측면의 셀링 포인트, 법률적 측면의 셀링 포인트 3개가 있어요. 이거 지금 학개론에서 법경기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부동산의 3대 측면? 이런 거 있어요. 법경기인데 법률적, 경제적, 기술적. 그래서 부동산의 3대 측면, 그 부분으로 다 selling point를 잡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기술적 측면의 selling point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건축물 같은 경우에 그 튼튼함, 그리고 뭐 동선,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부로 볼 때 뭐 부엌의 동선 이런 거 있겠죠. 동선 이런 것도 이제 다 기술적 측면이 됩니다. 설비의 현대성, 그 아파트가 이제 점점 현대적인 아파트, 신상 아파트일수록 점점 더 옛날 아파트보다 다른 그런 기술적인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게 되죠. 그런 걸 어필할 수 있겠고, 건축 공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기술적 측면의 selling point가 되고, 그 다음에 경제적 측면의 selling point는 가격이나 임료가 적정한지, 그리고 투자 가치가 어떤지, 발전 가능성, 뭐 가격 변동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어떤지, 뭐 좋은지 나쁜지, 뭐 유리한지 이런 것들이 경제적 측면의 selling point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법률적 측면의 selling point는 소유권의 진정성, 예, 그러니까 누가 진짜 소유주인가 이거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등기부 등본상의 소유주가 진짜 소유주인지 이런 것 진정성을 확인해야 되고, 사법상의 권리의 제한, 지상권이 설정돼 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질권이 설정돼 있다, 이런 거. 그런 것들이 어떤지 봐야 되고, 그리고 이제 구매자에게 그런 거를 잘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그리고 토지 이용에 따른 공법상의 규제 같은 거 중요하겠죠. 발전 가능성이나 이런 것들이랑 다 관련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법률적 측면의 셀링 포인트도 이런 것들이 있다. 이렇게 알아두셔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AIDA의 원리라고 나오는데요. AIDA, AIDA가 약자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AIDA의 원리란 물건 구매자의 심리적 발전 단계를 주목, 흥미, 욕망, 행동의 네 가지 단계로 요약, 표현한 판매 기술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물건 구매자가 심리적 발전 단계가 이렇게 흘러간다는 거죠. 처음엔 주목, attention, 그러니까 거기다 관심을 가지는 거죠. 그 다음에 흥미, interest, 거기다 이제 흥미를 처음에 관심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흥미가 깊어집니다. 이것이 괜찮은가? 뭐 어떻게 한번 내가 사볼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 단계. 그 다음에 욕망은 desire, 세 번째 단계이고, 이걸 살까 말까 막 이제 이렇게 되겠죠. 요때 공인중개사분들은 확 끌어야 됩니다. 보통 영업에서도 요때를 확 손님을 끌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행동, 이제 결제를 하는 거죠. 우리로 치면 이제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는 그런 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목, 흥미, 욕망, 행동의 네 가지 단계가 발전해 간다. 심리적으로 그렇게 진행돼 간다. 이런 거고, 하나씩 보자면 주목 단계, attention이란 주목 단계는 신문이나 생활정보지 또는 광고 등을 통하여 구매자를 유인하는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관심이 없었던 사람에게 관심을 유도하는 것을, 그래서 관심이 이제 시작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초기 탐색, 상담 활동 이런 것들이 모두 포함이 됩니다. 초기 탐색, 상담 활동 등이 포함되는 단계, 주목 단계. 자, 두 번째는 흥미 단계인데요. 구매 조건과 유사한 중개 대상물을 찾은 고객에게, 그러니까 고객에게 적정한 수의 중개 대상물을 설명하는 단계예요. 이 상품은 어떠세요? 저 상품은 어떠세요? 하고 고객에게 이제 연결을 시켜드리는 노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점점 고객에게 흥미가 점점 생기겠죠? 그래서 대상물의 특징들을 비교 설명해야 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몇 개를 이제 고객에게 제시를 하면서 장점, 단점, 특징이 어떻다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주고 흥미를 느끼도록 장점을 더 부각시키는 그런 일을 여기 흥미 단계 2번 interest에서 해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욕망 단계는 아, 요거를 사고 싶다라는 이제 느낌이 들게 되겠죠. 이제 계속 진행이 잘 됐다면. 자, 고객이 거래 의사를 잠정적으로 결정하는 단계입니다.
개공사는 인근 지역의 사례와 비교를 하는, 제시를 하는 그런 활동을 통해서 구매 욕망을 촉구를 합니다. 그래서 거래 의사를 결정하도록, 좀 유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유도를 해야 클로징에서 마감을 지어야 되는 거죠. 계속 그냥 끌면 안 돼요. 이거 욕망 단계에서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고객의 반응을 고려하여서 신중하게 클로징까지 잘 되도록 스무스하게 잘 연결하게 해서 여기까지가 이제 욕망 단계가 진행이 되고요. 네 번째는 행동 단계입니다. 고객이 거래 의사를 확정하여 거래 계약을 체결하는 단계입니다. 계약서 작성 전에 필요한 서면 등을 미리 준비해서 고객이 마음을 딱 먹었다 그러면은 바로 이제 계약서를 작성하도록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목 단계, 흥미 단계, 욕망 단계, 행동 단계 네 가지 단계의 그 점차적인 진행 단계를 AIDA, AIDA의 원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음엔 클로징인데요. 계약을 마감하는 거죠. 마무리 짓는 겁니다. 고객이 부동산 거래 조건에 만족하여 개업공인중개사가 부동산 거래 계약서에 당사자의 서명, 날인을 시키는 행위, 현실적인 부동산의 소유권 이전 행위, 클로징, 그것을 클로징이라고 합니다. 자, 클로징 시기와 제3자, 자, 최대 3회 정도까지는 클로징의 그 시기가 있다고 할 수 있어요. 볼 수 있는데, 그렇지만 기회는 많지 않다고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클로징의 기회를 잘 포착해야 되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성급하게 클로징을 시도하면은 오히려 고객의 거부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극단적으로 실패를 할 경우에 고객을 잃는 경우까지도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적절하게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클로징 시에는 제3자를 되도록 개입시키지 말아야 합니다. 고객의 결심을 동요시킬 우려가 있기 때문에 제3자는 되도록 개입시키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클로징의 방법은 총 6개 정도가 나와 있네요. 점진적 확인법. 고객이 안심하고 동의할 수 있는 질문부터 하면서 점진적으로 클로징을 유도한다. 옛날에 영어 배울 때 저도 yes, yes, 고객이 yes가 나오도록 대답을, yes라는 대답이 나오도록 질문을 하는 거죠. 그러면 계속 yes라는 대답이 나오도록 질문을 하면 고객은 yes, yes, yes 하다가 그럼 이것을 사시겠어요 했을 때도 마지막으로 <laughs> yes가 나온다.
뭐 이랬던 내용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요. 점진적 확인법. 고객이 안심하고 동의할 수 있는 질문부터 하면서 점진적으로 클로징을 유도한다. 이런 방법이고요. 다음에 2번 계약 전제법. 자, 이미 구매 의사를 결정했다고 전제하고 클로징을 하는 법. 아주 그냥 확 끌어버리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계약을 전제로 해서 얘기를 클로징을 이제 진행해 나가는 거죠. 그런 것이 계약 전제법. 그리고 부분 선결법은 큰 결단보다 작은 결단인 총대금, 입주일 등의 사항에 관하여 부분적으로 결정을 유도해가는 방법. 아무래도 부동산이 이제 금액이 크다 보니까 손님이 좀 망설일 때 작은 것부터, 작은 것에 고객이 지금 원하는 것에 이 작은 것들이 마저 들어간다. 그런 것을 강조하는 것 같아요. 부분 선결법. 그 다음에 장단 비교법은 입지 조건이나 면적, 가격 등에서 다른 유사 부동산과의 장단점을 비교해서 타협점에서 클로징한다. 타협점에서 클로징하는 방법을 장단 비교법. 그리고 결과 강조법은 지금 구입하지 않으면 발생할 손실, 예, 별로 그렇게 해피하지 않은 결과를 <laughs> 당신은 보게 됩니다. 뭐 이런 것 같으네요. 그래서 지금 구입하지 않을 시 발생할 손실을 부각한다. 이것이 결과 강조법이고, 지금 구입의 결단을 내렸을 때 장래에 얼마나 좋은지 만족할 수 있는지 그것을 강조하는 것은 만족 강조법입니다. 예, 결과 강조법도 있고 만족 강조법도 있다. 총 6가지 좀 알아두시고요. 다음은 거래계약서 작성 시 주의사항입니다. 거래계약서는 법정서식 없어요. 예, 다른 계약서 뭐 있었죠? 전속 중개계약서 그런 거 있죠? 그 전속 중개계약서는 법정서식이 있었어요. 그리고 전속이 아니라 일반도 마찬가지로 일반 중개계약서도 법정서식이 있는데 정작 거래계약서는 법정서식이 없더라고요. 알아두시고, 자, 거래계약서 작성할 때 문자는 주로 한글을 씁니다. 그리고 거래대금, 예, 금액이잖아요. 이것도 한글이나 한자를 씁니다. 그래서 숫자는 괄호 안에 씁니다. 아라비아 숫자는 괄호 안에 아라비아 숫자를 쓰고 여백이 없도록 합니다. 여백이 있으면 거기다가 숫자라든지 뭐 글자를 한 글자라도 쓰면 금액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여백이 없도록 해야 되고, 간결하면서도 명확한 용어를 쓰는 거고 전문 용어 쓰는 거 아닙니다. 간결하면서도 명확한 용어 사용. 그리고 서명 및 날인. 여기 밑이라는 것은 둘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서명 and 날인 둘 다 합니다. 중개 행위를 한 소속 공인중개사도 마찬가지로 함께 서명 그리고 날인, 서명 and 날인 다 해야 됩니다.
당사자의 확인을 보겠습니다. 당사자를 확인하는 것은 권리의 진정성을 확인하는 일입니다. 누가 진정한 권리자인가 진정성을 확인하는 일이고, 진정한 소유자인지 또는 임대할 권한이 있는 자인지 이것을 여부를 확인하는 겁니다. 부동산 등기사항 증명서 그리고 주민등록증으로 이 진정성을 확인합니다. 부동산 등기사항 증명서와 주민등록증으로 진정성을 확인한다. 자, 다음에 행위능력과 법정대리인 후견인의 확인. 예, 의사능력은 사실 외관상 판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괜찮은데 보기만 해도 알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의사능력이 없다 그러면 술 취해서 횡설수설한다거나 뭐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 같던데, 예, 그러면은 당연히 알죠. 그 사람의 지금 그 사람은 의사능력이 없다는 것을 외관상 판별이 가능하고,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것은 행위능력자인데, 행위능력자는 눈으로 보기에 성인으로 보이지만 미성년자, 그러니까 뭐죠? 제한능력자죠. 미성년자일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눈으로 확인할 수가 없는 부분인데, 자, 행위 무능력자의 법률 행위는 취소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취소가 안 될 수도 그냥 있고 그냥 유효가 될 수도 있지만, 취소가 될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있기 때문에 면밀히 조사해야 됩니다. 행위 무능력자의 법률행위는 면밀히 조사해야 된다. 자, 우선 제한능력자인 그 미성년자 보면은 가족관계 등록부 또는 주민등록증으로 확인 가능하고요. 법정 대리인인 친권자 또는 후견인의 여부까지 같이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피한정 후견인, 피성년 후견인 역시 제한능력자죠. 피한정 후견인, 피성년 후견인이면 사실 눈으로 봐서 판별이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피성년 후견인 같은 경우에는 정신적인 제약으로 뭐죠? 그 사회생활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것이 지속적으로 불가능한 자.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눈으로 판별할 수 있지만 피한정 후견인인 사람은 겉으로 보기에는 보통 사람이랑 똑같을 수 있어요. 그쵸? 피한정 후견인도 마찬가지로 정신적인 그 능력이 결여되어서 사회생활이 조금 이제 불완전한 자, 뭐 이제 이랬던 것 같은데, 어쨌든 후견 등기사항 증명서라는 거 있어요. 이 사람들은 법적으로다가 선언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후견 등기사항 증명서가 있어서 그것으로 후견인 여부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부부의 경우에도 일상가사 대리권이 있기는 있어요. 일상가사 대리권. 그거는 뭐 남편의 주민등록 등본을 아내가 동사무소 가서 뛸 수 있잖아요. 그 정도는 일상가사 대리권이라고 보지만 부동산 거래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원칙적으로 일상가사 대리권의 범위 내로 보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대리권 수여 여부를 확인하여야 됩니다. 이것도 알아두시고요.
임의 대리인의 확인. 예, 거래 당사자가 아니라 대리인이 올 수도 있겠죠. 거래 당사자가 위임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그 거래 당사자 본인의 인감증명서가 첨부가 된 위임장을 가지고 와야 됩니다. 그것을 확인해야 되고요. 공동 소유인 경우에는 공유, 합유, 총유 이런 것들이 이제 공동 소유이죠. 공유 같은 경우는 지분이 나와 있잖아요. 지분에 나와 있는데 본인 지분의 처분은 자유입니다. 내 거는 내 맘대로 처분할 수 있어요. 공유인 경우에 내 지분은 내가 자유롭게 처분할 수 있는데 만약에 공유인 전체를 처분하려면 공유자 전원 동의를 해야 되고요. 합유에도 역시 지분이 나와 있습니다. 지분. 그렇지만 본인 지분을 처분하더라도 전원 동의. 그리고 전체물 처분할 때도 역시 합유자 전원 동의. 예, 합유자는 다 전원 동의입니다. 합유일 때는. 그리고 총유는 지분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총유물을 처분하려면 규약 또는 사원 결의서에 따릅니다. 규약이나 사원 결의서에 따라서 처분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상속인의 확인, 상속인인지 여부, 그리고 공동상속인이 존재하는지 여부 확인해야 되고요. 이것은 가족관계 등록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만일에 공동상속인 경우라면 상속재산 처분 시에 공동상속인 전원의 동의를 요함. 예, 상속재산을 처분할 때 공동상속인 전원의 동의 필요하고요. 법인인 경우에는 법인격 유무나 대표자의 처분 권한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야 되고 이것은 법인 등기사항 증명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대리라면 대리권의 유무 확인, 당해 법인 대표자의 위임장과 법인 인감증명서 가지고 가야 됩니다. 대표자의 위임장과 법인 인감증명서 확인을 해서 해야 되고 거래계약서 해야 되고요. 임대차 계약서의 기재사항을 보겠습니다. 거래 당사자의 인적사항과 물건의 표시 기재해야 되고요. 사용 목적 필요합니다. 목적. 임대차 계약서에서는 목적 중요합니다. 임대차 계약서에는 주거용이냐 영업용이냐 또는 창고용이냐 이렇게 임대차 목적물의 사용 목적을 정확하게 기재해야 됩니다. 그래서 임차인의 부당 사용을 방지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고요. 보증금, 차임, 권리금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겠죠. 보증금, 차임, 권리금. 그리고 임대차 기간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그리고 제세공과금, 그리고 보증금의 반환과 원상회복 의무에 대한 그런 기재사항들이 임대차 계약서에 들어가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 전자계약 시스템, 부동산 거래 전자계약 시스템 IRTS라고 합니다. IRTS. 자, 현재 15% 정도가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 전자계약 시스템. 자, 도입 취지는 각각 단절되어서 운영되고 있는 거래 과정을 일괄하여 연계하여 처리하는 통합 시스템입니다. 통합 시스템. 자, 시간과 비용을 절감하는 장점이 있겠죠. 그리고 계약서의 위조나 변조 방지하는 효과, 그리고 무자격, 무등록업자, 불법 행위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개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장점들이 있고요. 또 다른 장점으로는 은행 대출금리가 금리 우대, 예, 그 금리를 싸게 해주나 봐요. 그리고 등기비용 절감, 예, 등기비용도 30%, 법무사 수수료 30% DC가 되고요. 중개보수를 신용카드로 결제할 수도 있고, 도장 없이 부동산 거래 신고, 우리 저기 영상 올려놨었죠. 16번 영상에 있습니다. 중개사법 16번 영상. 부동산 거래신고 및 확정일자 부여가 자동적으로 처리됩니다. 예, 그냥 한 번에 여기로만 전자계약 시스템으로 그냥 거래를 끝내버리면 확정일자가 자동적으로 부여가 됩니다. 계약서 보관도 자동 처리가 되겠죠. 예, 여러 가지 편리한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한국감정원이 국토교통부로부터 위탁을 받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용 과정은요. 먼저 로그인 할 때 무자격자가 걸러집니다. 무자격자는 처리 불가합니다. 로그인 할 때 개공사나 법인 사용자, 예, 법인 개공사 말하는 거죠. 법인 사용자, 그리고 거래 당사자만 로그인을 할 수가 있어요. 개공사랑 법인 거래 당사자만 로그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무자격자가 걸러집니다. 그리고 계약서 및 확인 설명서를 이 IRTS에서 작성하게 되는 거고요. 전자서명은 공인인증서를 이용하게 됩니다. 전자서명은 공인인증서를 이용한다. 개공사랑 법인 거래 당사자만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계약서 및 확인 설명서를 이 시스템 하에서 작성하게 되고 전자서명은 공인인증서를 이용한다. 그리고 만약에 계약을 해제하게 되면 개공사 및 법인 사용자는 계약 해제 합의서 작성 후에 직권 해제, 예, 개공사 및 법인 사용자는 직권으로 해제할 수 있습니다. 요 합의서 작성한 다음에, 아니면 당사자는 서명 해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제 서명이 완료된 계약건은 계약서 중간에 붉은 글자로 계약 해제라고 스탬프가 처리가 됩니다. 예, 도장이 꽝 찍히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중개사법 20번째 영상이었습니다. 중개활동 그리고 계약의 체결에 대해서 영상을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